자, 안녕하십니까. 사월 십구일 장이 끝났습니다. 우선은 오늘의 숙제는 현대무벡스입니다. 증거금 사십 퍼센트고요. 알오이 육 좋아요. 퍼는 사십삼 좀 높네요. 매출액 좋고요. 부채가 늘었지만 뭐 전반적으로 다 좋다. 오늘 외국인 많이 들어왔고요. 기관 프로그램 들어왔고요. 투신 들어왔고요. 사모펀드 들어왔습니다. 어제 말씀드렸던 거 빨리 보고 넘어가야 되겠다. 자, 이구산업 잘 올라갔죠. 이구산업 오늘 아, 삼십 퍼센트 찍었는데, 상한가 찍었는데 어, 버티지는 못하고 한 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. 이구산업 지금은 높아요. 그리고 아모그린텍, 아모그린텍 좋았죠. 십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좋죠. 요거는 아직도 음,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보셔도 된다. 자, 일진전기입니다. 일진전기 전에 제가 이때인가? 이때 아마 마-, 말씀드렸을 거예요. 이때인가? 이때다. 이때죠, 이때. 이때 제가 말씀드렸네. 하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. 맞다. 하도 많아서. 일단 오늘 잘 올라갔죠. 저는 못 잡았어요. 자, 라온텍. 라온텍 오늘 좋았죠. 아, 이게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은 어, 저는 잘 먹고 또 들어가서 또 물려 있습니다. 그리고 세아메카닉스, 세아메카닉스 좋았죠. 오늘 십삼 퍼센트. 여기가 타, 타점이긴 했는데 어, 그냥 걸어놨으면 못 잡았네요. 안, 다 안 내려왔어요. 다 안 내려왔고, 그 다음에 신성이엔지, 신성이엔지는 제가 엄청 많이 물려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조금 했는데 아직도 많이 물려있고, 어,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, 저는. 그리고 뭐 성우하이텍 좀 올라갔지만 아직은, 어, 마음에 드는 수준은 아니고, 자, 셀루메드 어제 말씀드렸던 거, 자, 타점 더 내려왔으면 좋았을 텐데, 그쵸? 그리고 피엔티, 피엔티 오늘 저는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예, 고점에서 판 건 아닌데 그냥 냈다 팔았어요. 얘는 아직 괜찮아요. 얘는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또 받쳐주면 돼요. 자, 엠게임, 엠게임 오늘 이 퍼센트 올라갔는데, 아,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네. 최고. 얘는 관심주를 한번 봐보세요. 넥슨게임즈도 관심주를 한번 봐보세요. 그리고 또 있나? 씨아이에스, 씨아이에스 저는 먹고 나왔습니다. 제가 어제 시간 후에서 매매했다고 했죠. 오늘 그냥 먹고 나왔지만 아직도 다음에 또 자리가 있어요. 또 잡으면 돼요, 얘는. 그리고 뭐 큐렉소는 힘을 못 쓰고 대성하이텍이 힘을 써야 되는데 제가 여기에 물려있거든요. 얘는 진짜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건들지 말고 냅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바코는 떨어졌죠. 많이 올라갔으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그렇지만 뭐 관심주 보세요. 얘 됐나? 동국산업은 너무 높아서 잡지 말라고 했죠. 어, 예, 됐네요. 자, 내일 뵙겠습니다. 끝!